아, 이건 한산대첩.
정말 고생 많이 하셨겠어요.
네.
저 예전에 감자 고구마 깨다가 정말 허리 나가는 줄 알았거든요.
통영의 맛집. 네. 꿀빵. 아주 유명한 통영의 꿀빵 거리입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꿀빵 거리.
저 노래 듣고 계실 테니까요.
자, 이렇게 특별한 마늘빵도 있고요.
신청곡 바로 띄워드릴게요. 구삼팔구 님께서요.
호두 모찌빵도 있고.
이십 대 때는 연애하느라 바빴고 삼십 대 때는 이혼, 걱정, 고민 사라지고 편안해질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네. 자, 통영의 꿀빵 아주 매스컴에도 <laughs> 많이 나온 그런 집입니다. 현지인의 먹방.
더 바쁘네요.
네.
오십 대가 되면 여유가 좀 있어질까요?
자, 이렇게 모찌빵.
라고 해주셨는데요.
네. 모찌, 모찌빵도 있고요.
<laughs> 아, 저도 오십 대가 되지 않아서 잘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네. 자, 호두 모찌빵. 네.
<laughs> 지금 저는 저는 고개를 흔드시고 계신 피디님께서 계시는데
자, 호두 모찌빵 반반 세트도 있고요. 이렇게 아주 많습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네.
전통 꿀빵. 네.
체감 살 때가 좀 늘어나지 않을까.
자, 전통 꿀빵 집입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사십 대 때 되면 오십 대 되면 더 재밌다고, 육십 대 되면 더 재밌어질 거라고.
네. 이렇게. 네. 자, 전통 꿀빵. 네.
저도 이제 곧 사십이 되거든요.
자, 한산대첩 전통 꿀빵. 여기는 통영의, 예, 꿀빵지, 꿀빵의 거리, 꿀빵거리입니다.
편안해질 것 같지 않지만 더 재밌어질 것 같아요.
꿀빵거리. 네. 아, 통영의 꿀빵거리.
이무성의 사는 게 뭔지 신청해.
네. 미락 꿀빵이네요. 네. 자, 미락 통영 꿀빵. 네. 아주 이렇게, 네. 크림 초코 꿀빵, 토핑 꿀빵, 아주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제일
와우. 어우, 맛나게, 맛나게 생겼습니다. 네.
고구마도 있고 만두도 있고.
자, 어우, 맛나게 생겼네요.
만두, 만두.
자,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자, 꿀빵. 네. 아, 여기는 이순신 꿀빵입니다. 이순신 꿀빵, 팥 꿀빵, 고구마, 유자, 밤, 완두. 아, 이렇게 종류가, 와우, 먹음직스럽습니다. 네. 자, 꿀빵입니다. 꿀빵, 꿀빵의 맛집. 네. 아, 꿀빵 맛집. 이순신 꿀빵. 네. 자, 이렇게 많이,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이순신 꿀빵, 꿀빵 맛집. 네. 자, 전국 택배도 되고요. 네. 자, 이렇게 꿀빵. 네. 자, 이렇게 꿀빵이 있습니다. 이순신 꿀빵. 네, 전국 택배도 되는 곳입니다. 네. 자, 여기는 맛, 맛을 소중히, 소중히, 사람을 소중히. 네, 천구백팔십 년, 천구백팔십 년에 창업한 아주 원조의 꿀빵이네요. 바다의 땅 통영. 네, 만나 꿀빵. 네. 아, 유명한 바다의 땅 통영. 통영의 만나 꿀빵. 네. 전국.
꿀빵이 아주 굉장히 크게 운영하는 곳이네요. 아주 깨끗하네요. 네. 자, 이렇게 맛있는 꿀빵들이 이렇게 새싹 보리빵도 있고요. 호빵도 있고, 삶은 마호, 호박빵도 있고, 네, 흑미빵도 있고, 네, 옥수수 고구마빵, 네, 유자빵, 네, 자, 이렇게 유명한, 네, 아주 오래된 꿀빵 만나 맛집입니다. 네, 꿀빵 맛집, 네, 이렇게 유자빵도 있고요. 네, 흑미 밤빵, 네, 새싹 보리빵, 옥수수 고구마빵, 쌀눈마 호박빵, 네, 톳빵, 네, 바다의 땅 통영의 만나꿀빵, 네, 자, 통영에서 진짜 꿀로 만드는 만나꿀빵, 네, 이렇게 맛집입니다. 아주 천구백팔십 년에 창업한 맛집, 네, 자, 이렇게 한 건물 전체가 아, 꿀빵집으로 운영되고 있는 곳입니다. 네, 만나꿀빵 한번 시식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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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자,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맛있습니다. 맛있네요. 아주. 아, 겉은 바삭바삭, 속은 촉촉. 네. 아, 맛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통영, 통영에서, 통영에서 맛있는 먹거리, 네, 통영 꿀빵거리, 꿀빵거리입니다. 꿀빵거리. 네. 아, 이렇게 지금까지 통영 꿀빵거리에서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